이 시간에 은혜 받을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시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 충만하여졌으니 그 모든 통치자와 권세와 머리시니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않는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행해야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가 뭡니까 하면 우리는 할 말이 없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뭡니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고 충성. 맡은 자의 구한 것은 충성인데 우리가 충성이 또 뭐라고 하면 또 참 힘듭니다. 그러나 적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적은 일이 뭡니까? 우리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요한복음 나와 있잖아요. 따라다닙니다. 하나님 일이 뭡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보내신 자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래요. 왜? 그분 없이는 우리가 죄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예수님께서 가실 때 뭘 보내준다 하셨습니까? 성령을 보내주신다 하셨습니다. 그 성령이 들어오시면 어떻습니까? 내 죄에 대해 깨닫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뭐랍니까? 성령 임하면 너희 죄가 드러나고 우리 죄가 드러나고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해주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 하니까는 육의 옷을 입고 오시고 영은 하나님의 영이신데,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 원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행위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베드로는 뭐랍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예수님이 거룩하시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나 우리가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면 나를 알 수가 없어요. 비출 수가 없어요.
저도 여기 있는 너도 정말로 내 자신은 나는 착하게 살았고 누구한테 죄진 거 없고 도둑질한 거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무슨 죄를 졌을까 이러면서 자꾸 내가 의아심하면서 거기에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말씀을 쓰고 읽다 보니까 아, 맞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은 그 죄가 더 크구나.
아멘.
그 죄가 더 크더라고요. 그게 하나님 은혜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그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하나님 아니까 하나님 앞에 알, 환난이나 핍박이나 곤고나 무엇이 오더라도 감사할 것밖에 없잖아요.
아멘.
왜? 죄인 중에 우리는 괴수예요.
아멘.
죄인을 밥 먹듯이 먹고 살면서 세상에서 미워하지 마라 하지만 여전히 미워하고 돈을 사랑하지 마라 하지만 돈이 있어야 살고 또 여전히 사람이 있어야 또 살고 또 우리는 더불어 살아가게 돼 있는데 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초등학문을 따름이라. 초등학문이 뭡니까? 세상에 공부를 많이 해서 박사 학위를 따가지고 세상에서 뭐야 출세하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에서도 지금 우리는 이 시대는 저 무슨 시대입니까? 자기만이 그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야 됩니다. 왜? 지금은 많이 많은 것을 갖는다고 해서 거기에 자기가 그것이 도취되는 게 아니고 한 가지라도 옳은 것을 해가지고 지금은 자격증 시대잖아요. 이게 내가 뭐에 자격증 따면은 그게 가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아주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꾼이면은 뭐를 해야 되겠습니까? 신학을 해야 되겠죠. 신학을 하는데 신학하는 거는 배우는 거고 배우는 것보다는 내가 알고 깨닫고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뭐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이 자꾸 자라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은 그 모양만 자꾸 알아가려고 그래요. 왜? 예수님의 그 속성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구약에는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지만 신약에 와서는 우리가 성령으로 뭘 받았습니까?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성령의 할례를 받았으니까 이전 것은 지나간 새로운 피조물. 이게 새로운 피조물은 과거에 더럽고 추악한 모든 문제들을 다 우리가 벗어 던져야 되겠죠. 그러면 십자가에 우리가 죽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일 때 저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사는 것은 예수님이 이제 죄로 말미암아 죽으셨으니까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그 몸이 다시 뭘 새롭게 부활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십자가에 죄로 말미암아 다 십자가 못 박았고 회개하고 했으면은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안 지을 수는 없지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에베소서 오 장에 있습니다. 그래 왜? 낮에는 어둠이 별로 없습니다. 낮에 햇빛 땄을 때, 밤에도 햇빛이, 밤에도 우리가 달빛이나 뭐 아래 들어서 불빛 아래서는 죄를 짓더라도 부끄럽잖아요. 왜? 부끄러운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고 빛의 자녀로, 빛에 들어왔으니까 빛의 자녀로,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되겠죠.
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은 골로새서에다가 왜 써, 바, 바울이 서신서 열세 권을 남기냐면은 그 열세 권에서 예수 그리스도냐 모세의 율법이냐 그러면서 계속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에서 골로새서에 우리 그 교회에다가 하시는 말씀이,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이 너희가 예수 안에서 뭐요? 뿌리를 박았으면 세움을 받으라. 이제 여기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니. 그러면 우리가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몸통에서 열매 맺습니까? 그러면 가지에서 열매를 맺으면은 몸통에서 뭐를 빨아먹어야 됩니까? 영양분을 빨아먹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 할 수 있는 거지, 예수 밖에서는 우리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 내 고집대로, 내 생긴 대로, 내가 오랫동안 고정관념, 나 아니면 안 돼, 나가 최고야 하는 같은 자존심, 자존심 꺾일까봐 무엇이든지 낮, 낮출라 하기보다는 높아질라 하는 그 자존심이 더 많죠. 근데 그 자존심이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도 어느 순간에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세상의 악한 물결 따라서 저희들은 거기에 휘둘려 가지고 어느 순간에 그 말씀을 왜? 그래서 우리는 계속 뭐하고 살아야 돼요? 말씀을 상고하면서 말씀 속에서 자꾸 우리가 변화받는 모습을 자꾸 하나님 앞에 드러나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내가 고칠 수 없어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께서 하시는 말씀에 성경은 모두 감화 감동으로 받은 게 꼭 기록한 것이라. 우리가 말씀을 양육받고 훈계받고 의에 교육하기 유익하대요. 그래서 뭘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십니까? 우리가 사람을 보여달라 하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오셔가지고 그분이 죽기까지 주님 앞에 복종하셨잖아요. 우리도 예수 안에서는 우리가 내 자신과 내 고집과 모든 것을 다 십자가에 내려놔야 되는데, 율법적인 살던 것을 내려놔야 되는데, 아직도 여전히 율법을 그걸 생각하면서 아이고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봐라 저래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 요한복음 이십일 절에 뭐랍니까? 베드로가 네 것이나 갖고 가라 하는데도 그는 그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꾸 다른 사람에 관심이 많은 거야. 간 사람, 간 사람 관심 갖지 말고 내 자신아 잘하라고. 어떤 영화가 옛날에 그 뭐, 그 누구 이영애 나오는 영화인데 네 자신이나 잘하라고, 소크라테스가 네 자신을 알라 하듯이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 자신이 어떤가 그걸 살펴야 되는데, 오늘날 정말 우리가 대통령을 세운다 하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뭐 너, 너만 사는 게 아니고 나도 죽고야 그냥 어쨌든 간에 그 잘못된 것을 끌어 만들어 가지고 그게 어떻게 해야 이 나라가 잘 이끌어가고 어떻게 이 평화로운 나라가 되고 어떻게든 외교를 잘해서 정말 이 나라가 부강한 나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생각을 안 갖고 서로 그냥 꽈집에 뜯고 뭐 잘못했니 뭐, 뭐 잘못했니 그것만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 답답한 일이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한번 돌이켜 봅시다. 예수님은 당신을 마태복음에 나와 있지만 왕으로 오셨지만 죄인으로 오셨습니다. 죄인으로 오셔가지고 우리 때문에 우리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세종대왕이라 하는 분 알죠? 우리나라에 큰 한글을 가르쳐 준 분. 글씨를 몰랐는데 한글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예, 그런 분들은 정말 유명한 분이잖아요. 그리고 이순신 장군도 유명한 분이고 참 사람이 알아주지 않았지만 나중에 얼마나 우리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셨습니까? 목숨까지 바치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힘들게 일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는 내가 어떤 경우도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는 제가 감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것만 받아서 누리려고 하고 나쁜 것은 내한테 오지 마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경우도 모든 것을 다 감당하시면서 모든 것을 십자가를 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예수님 앞에 우리가 그래서 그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말씀하듯이 이 현상을 본받으라. 누구? 예수 그리스도 현상을 본받으라. 그 빌립보서 이 장에 또 뭐랍니까? 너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으라. 그리스도의 인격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그 인격이 뭡니까? 우리 마음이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적으로 좋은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전 세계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버린 자가 몇 사람이나 됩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 자기는 살고 다른 사람은 다 죽고 그런 형태로 지금 나라도 이끌어가고 지금 너무나 힘든 세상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옛날에 그 우리가 뭐 지금도 이름이 나 있지만 그래도 박정희는 박정희가 잘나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만큼 그 사람한테 지혜를 주셔가지고 비록 하나님은 없지만 그래도 한 시대를 정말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보릿고개 가난했습니까? 물론 예수 하나님께서 또 십자가 우리가 복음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분들이 있고 또 죽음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꼭 하나님을 그냥 정정당당하게 그 하나님을 앞에 서기 위해서 그 십자가 안에서 정말로 어떤 고문과 어떤 고난도 하나님 앞에 우상단지 절하지 않고 우리가 다니엘 세 친구를 알 수 있듯이 그리 하니 아니 하실지라도 정말로 어 그 불 속에 들어가듯이, 그런데 지금은 그래도 개 중에 또 그래도 세상은 또 어둡지는 않, 어둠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세상에 밝히는 사람도 있더라고. 불나니까 막 자기 몸을 어떻게든 죽든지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살려주려고 그 우리가 소방서들 어, 억울한 참 나이가 젊은 사람인데 그렇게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가 막 생명을 살려주기 위해서 또 목숨을 바치기까지 살려주기 위해서 어, 사, 싸워서 또 사람을 살려주듯이 우리가 좋은 면이 있는가 하면 또 나쁜 면도 많고, 근데 나쁜 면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로 굴하, 세상 사람들한테 굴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말씀만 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로 삶을 주님께 드린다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이 질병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 하나님이 죽일 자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못, 못 이룰 것이 없으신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 나가지고 정말 남자들이 뭐랍니까? 부추를 안 먹어서 또 뭘 고기를 안 먹어서 뭐 정력이 쇠해졌다. 정력이 쇠해졌다 하는 건 무엇입니까? 육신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주셨어요. 응답해 주셨지만 바로 뭐합니까? 질병을 주셨어요. 같이 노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모세한테 뭐랍니까? 장대에다가 뭘 달아라? 뱀을 달아가지고 그걸 보는 자는 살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인 아닌 죄인이 되어 주셔가지고 그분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다 이루어 놓으신 거 믿기만 하라. 믿는다 믿는데 믿는다 해가지고 믿기는 믿는데 마음이 변화를 못 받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무늬만 얼룩무늬지 그 속에는 뭐야? 이리 노락지가 들어앉아 있다면은 어떻게 하나님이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만이 그분이 역사를 하고 그분이 우리 마음을 다스려 줄 수가 있고 그분이 들어와야만이 우리는 기쁨이 충만하고 즐겁습니다. 삶이. 내가 비록 가진 건 없어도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가 말을 하듯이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나 여호와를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하듯이 기쁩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감당할 시험밖에 안 주신다고 합니다. 시험 당할 쯤에 또한 피할 길을 주신다 하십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예수님을 빗대서 너희는 그 안에 충만해졌으니 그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승리하시고 머리가 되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또 그 안에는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우리가 육신이 즐겨하는 거, 육신이 우리가 막 먹는 걸 좋아하는 거, 기쁜 거 막 이런 거. 우리가 저도 그렇습니다. 어떨 때 보면 이렇게 이쁜 걸 사다고 아 저거 참 이쁘다, 참 이쁘게 생겼다. 근데 오늘, 오늘날 이제 이렇게 멕시컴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완전한 게는 없구나.
사람도 아무리 미스 코리아 뽑혀갖고 이쁘고 즐겁고 하더라도 그 인생이 파란만장하고 또 파란만장하니까 어떻습니까? 나중에 병 들어가지고 나고 진짜 이게 누구 돌봐주는 사람도 없고 비참하게 죽는 꼴을 보니까 참 어둡고 참 그렇더라고요. 그게 완전한 건 이 세상에 완전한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모든 것을 처음에 새롭게 지으면 새롭다 새롭다고 이쁘다 하고 하지만 처음에 새 집에 이사 가보세요. 처음에 한 일주일은 막 기쁩니다. 아이고 너무 좋고 막 깨끗하고 좋고 막 하는데 한 며칠만 지나보세요. 그러면 그 마음 그대로예요. 소용없어. 그게 집도 아무리 오래 지어도 다 망가지고 우리 육신도 다 처음에는 막 애기같이 나와가지고 너무나 이쁘고 처녀 때는 맨날 이쁘지만 꽃도 필 때는 필 때 있고 다 시들 때가 있고 또 갈 때가 있고 올 때가 있으면 오는 데 가는 데가 있으면 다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그래서 십이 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 지음을 받고 또 우리가 육의 몸을 하나씩 하나씩 벗어 던지고 그게 뭡니까? 탐식과 욕심. 꼭 탐식이라 하니까 또 뭐 우리가 그것을 좋아하는 것을 또 탐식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그게 탐식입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것 같고 이게 외식으로 될 수도 있고 탐식으로 될 수가 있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왜요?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남자들 질투하는 거 봤죠? 내가 만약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 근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봐봐. 그러면 질투가 팍 일어나잖아요. 아유 저거 누굴까? 누가 저거 사람 같이 갈까? 이러면서 질투를 일으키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질투의, 질투의 하나님이세요. 왜? 여러분들 신부로 삼았잖아. 신부가 깨끗해져야지 맨날 막 더러운 생각만 하고 더러운 마음만 갖고 있으면은 신부가 신부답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 정말로 점도 없이 흠도 없이 거룩하게 지는, 거룩해져야 되는 그 연습을 자꾸 반복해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나쁜 버릇과 내 모든 교만과 자만과 교만을 꺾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세움을 받고 또 우리가 교훈을 받은 대로 굳게 서서 감사가 넘치게 하라.
아멘.
저 어두운 면에 있는 사람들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 속에 뭐합니까? 맨날 어두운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불평과 원망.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럴까? 왜 이럴까? 굉장히 불평합니다. 그러나 빛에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것밖에 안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것밖에 없으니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